먼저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이 사면 반대, 청와대 이 사면 반대 청원이 말이죠. 지금 상당히 빠른 속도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가 됐냐면 25일, 그러니까 어제 오후 5시 50분 현재 기준 24,875명이에요. 자, 그래서 이게 뭐 날이 갈수록 굉장히 빨리 늘어나기 때문에 내일 일요일쯤 되면 한 5, 6만으로 확실하게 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 시민단체 중에서 제가 말씀을 드린 대로 민노총, 경실련, 그 다음에 민변도 참여하고 있고요. 세월호 참사 유족, 그 다음에 정의연대 이런 데서 지금 반대 청원에 참여하고 있겠죠. 이미 반대 성명을 냈으니까. 자, 그런데 이러한 시민단체의 반발뿐만 아니라요. 이재명을 지지하는 인사들이 대대적으로 지금 반발에 나서고 있습니다. 특히 이재명 후보 지지자와 소통하는 온라인 플랫폼인 재명인의 마을에는 25일 현재요, 이 박근혜 대통령의 사면을 반대하는 내용의 글이 다수 올라오고 있어요. 이 얘기는 결국 뭡니까? 이재명 후보는 이 사면에 반대는 안 하잖아요. 국민 통합을 위한 문재인 대통령의 결단에 그 고뇌에 이해를 하고 결정을 존중한다, 이렇게 돼 있거든요. 대신에 이재명은 사죄하라는 요구를 강력히 주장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지지자들의 반발은 결국 이재명 후보의 철회로 이어질 가능성이 상당히 큰 점에서 앞으로 우리가 지켜봐야 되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그래서 일반 지지자들의 이런 반발뿐만 아니라 유명한 인사들의 반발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허재현 전 한겨레 기자, 이 허재현 기자는요, 이준석 대표가 말하자면 본인이 다니는 마사지 업소를 다녔는데 본인한테도 아슬아슬하게 하는 그런 마사지가 있었다. 그래서 성매매를 암시했고, 그리고 암시했어요. 그래서 이준석 대표가 강력히 반발하고 법적 조치를 취하겠다라는 입장까지 내놓으니까 그런 이준석 대표와 관련된 일부 문기는 삭제한 바 있는데, 이 허재현 전 한겨레 기자도 이재명 태도는 분명히 이재명 후보는 분명히 태도를 밝혀라. 이거 찬성하면 저는 이재명을 안 찍을 거다. 그리고 이재명이 대통령이 돼도 똑같은 일 벌어질 것 아닌가. 제가 민주당을 수구 세력으로 방해해 주는 건 어디까지나 개혁을 밀어붙인다는 조건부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조금 전에 말씀을 드린 대로 이 사면에 반대하는 인사들이 이재명 후보의 철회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 그리고 나꼼수 출신의 김용민 씨도요, 입장문을 내놓고 촛불 시민은 능욕을 당했다. 그래도 대통령은 딴 마음이시겠지 하는 생각에 참고 또 참았다. 그러면서 이건 촛불 시민에게 보내는 아직도 나를 지지하네 라는 사인이다 라면서 촛불 시민이 우스웠나? 하긴 이런 X 같은 사면 결정을 하고도 문프의 대선 승리를 위한 지략, 운운하며 쉴드 치는 인간들이 없지 않을 테니 라고 반발하고 있고, 문재인 정부는 더 이상 민주정부 3기가 아니다. 이 무능하고 무원칙하고 무책임한 정권을 더 이상 용납할 수 없다. 나는 문재인 편이 아니라 촛불혁명의 편이다. 박근혜 사면 철회하라. 이러려고 촛불 들었나 자괴감이 든다. 이런 반발을 하고 있고, 또 이렇게 유명 지지자들 말고요. 선대위 안에서도 반발이 일어나고 있는데 대표적인 사람이 총괄특보단장인 안민석 의원입니다. 그래서 박근혜 사면 복권 역사적으로 잘못된 결정이다. 저는 국정농단을 밝힌 사람으로서 박근혜 사면은 받아들일 수 없다. 사면 복권의 명분은 모호하고 반대의 이유는 너무 분명하다. 우리가 겨울광장에서 왜 촛불을 들었나? 그래서요, 이 반발 심상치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반발과 관련해서요, 전체적인 흐름은 왜 이재명 후보는 확실한 입장을 밝히지 않고 있느냐, 이런 지금 취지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요, 제가 보기에는 이 사면의 말하자면 반발 강도가 어느 정도에 따라서 이재명 후보의 지지율에도 상당한 영향을 줄 것이다. 자, 그리고요, 또 이재명에 대한 반발이 누구한테 나오고 있냐면 전 민생당 대표인 김정화 씨로부터 나오고 있어요. 뭐냐면 이재명 후보하고 그 다음에 김혜경 씨가 바로 크리스마스 이브에 24일 날 유명 캐럴에 맞춰서 랩, 댄스 배틀 등을 벌이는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바로 이재명 후보는요, 쇼미더머니 10이라고 하는 무대에서 불협화음을 불렀던 악동 뮤지션 이찬혁의 GD병 걸린 찬혁이를 따라 노래를 부르기도 했습니다. 이런 것과 관련해서 지금 이재명 후보에 대해서, 부부에 대해서 직격탄을 날려요. 김정화 전 민생당 대표. 부부가 웃으면서 춤출 때인가 그러면서요. 희희낙낙 끼리끼리 부창부수 꼴불견도 이런 꼴불견이 없다. 수십 수백 명이 코로나로 사망하고 엄동설한 소상공인의 신음소리가 깊어가는 시국에 부부가 웃으면서 춤을 출 때인가. 수호지심은 챙겨라. 측근 죽음. 아들 도박은 또 어떤가. 적당히 좀 하시라. 갈 때까지 간 천박의 극지 멈출 때가 됐다. 그래도 캐럴은 부르고 싶은가. 대장동 특검송을 추천한다. 라고 지적을 하고 있는데요. 말하자면 영상은 누가 만들었냐면 김영희 소통본부 센터장의 첫 작품입니다. 김영희 센터장 뭐 굉장히 유명한 사람이라는데요. 이경규의 몰래카메라, 전파 견문록, 느낌표, 나는 가수다 등을 연출한 스타 PD고 쌀집 아저씨로 유명했고요. 이 김영희 센터장을 윤석열 후보 쪽에서 영입하려고 하는 판에 이재명 쪽으로 넘어간 사람이 김영희 센터장이고, 이 김영희 센터장이 만든 영상을 가지고 말하자면 지금 이 김정화 전 민생당 대표가 비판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김영희 센터장은 이 영상 100만 뷰는 충분히 넘을 것 같다라고 했는데 그렇게 많은 인기는 받지 않고 오히려 반발을 야기하고 있다. 자, <clears throat> 이제는요, 이재오 현 상임 고문으로 돼 있어요. 이재오 고문이 입장문을 내놓고 국민일보와 인터뷰를 통해서 입장을 밝혔어요. 말하자면 이명박 사면을 제외한 거 누가 보더라도 이거는 정치 보복이다. 그리고 통합을 주창하면서 제외시킨 것은 실패한 사면이고, 그리고 이명박 대통령은 일체 뭐라고 그럴까요? 이 사면 얘기를 꺼내지 않겠다 이런 입장을 밝혔고, 또 이명박 대통령을 만나고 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명박 대통령의 입장을 또 전하고 있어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오늘 국민일보 인터뷰를 통해서 밝힌 이재오 상임 고문의 입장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뭐라고 하고 있냐면, 수감된 전직 대통령이 2명이 있는데 굳이 한 사람만 사면시킨 것은 누가 봐도 문재인 정권의 정치 보복이다. 사면 대상을 정략적으로 선택했다. 문재인 대통령이 말한 통합과 화합의 뜻과 어긋난다. 한 사람하고는 통합하고 화합하고 다른 사람하고는 통합하지 않겠다는 뜻이냐. 그리고 이명박 대통령의 건강 상태가 매우 좋지 않다는 점도 밝히고 있습니다. 이명박 전 대통령의 오른다리가 매우 좋지 않고 거동이 힘들 정도다. 지병인 폐질환과 혈압, 당뇨도 있다. 이명박 전 대통령이 내년이면 한국 나이로 83세가 되는데 어디 좋을 때가 있겠느냐. 그리고요, 이명박 전 대통령을 만나고 왔다. 이번 사면제와 관련해서 그러면서요, 이명박 대통령은 담담하다고 이렇게 전하고 있고, 또 이명박 전 대통령이 잡아넣을 때도 정치 보복이었는데 그 사람들 마음이 어디 가겠느냐고 하더라. 이렇게 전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이 문재인 정권 하에서는 사면을 기대하지 않는다. 앞으로 친이계는 정권이 바뀌더라도 이명박 전 대통령의 사면에 대한 얘기를 일체 거론하지 않기로 했다. 이런 입장을 밝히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략적이죠. 그래서 지금 권성동 의원 같은 경우에는 이명박 전 대통령 사면을 제외시킨 가장 근본적 이유는 퇴임 전에 김경수 사면을 해야 되는데 그때 끼워넣기 할 수밖에 없을 것이다. 그래서 이 김경수 그냥 사면하면 안 되니까 끼워넣으려고 이명박 대통령은 제외시켰다. 이런 평가를 내놓고 있는데요. 절대적으로 가능한 그런 이 옵션 중에 하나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박근혜 대통령의 사면을 계기로 해서요. 지금 김재원 최고위원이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 이제 박근혜 대통령이 윤석열 후보를 도와줘야 되는데 그렇게 쉽지 않을 것 같아서 많은 노력을 해야 된다. 이런 입장을 내놨어요. 바로 어제. 자, 이 문제와 관련해서 이 홍준표 의원이 김재원, 그러지 않아도 김재원 최고위원하고 아주 굉장히 뭐라고 그럴까요? 사이가 안 좋잖아요. 여기에 대해서요, 이 김재원 최고위원 뭐라고 했냐면 새털처럼 가벼운 입이다. 이렇게 비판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이것은 일단 아픈 사람 쾌유나 빌지 굳이 끌어와서 지지선언을 받아내겠다는 것으로 보이는데 이거는 새털처럼 가벼운 입이다. 그리고 계속해서 홍준표 의원은 그동안에 쭉 김재원 의원을 겨냥해서 비판을 쭉 해왔어요. 뭐라고 비판해왔냐? 지난 18일 날에는요. 박근혜 정부 수석하면서 박근혜를 망친 사람이 이제는 윤석열도 망치려고 장난질이다. 어이가 없다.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이 윤석열 대선 후보를 만나 지난날의 과언은 잊고 정권 교체를 위해 힘을 모을 때다. 윤 후보에게 전폭적인 지원을 요청한다고 말하면 전화위복이 되지 않겠느냐라는 이 청문 홍답 코너에서 이런 질문과 관련해서는요. 양자에게 그런 정치력이 있는지 이렇게 회의적 견해를 보이고 있습니다. 한편으로 이 박근혜 전 대통령을 만날 생각이 있느냐 이런 질문에 대해서는 없다 딱 잘라 말하고 더 이상 정치판에 박근혜 대통령을 끌어들이는 것은 도리가 아니다 이렇게 선을 긋고 있습니다. 그리고 박근혜 전 대통령은 어떻게 생각하느냐 이런 질문과 관련해서는요. 괜찮은 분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박근혜 전 대통령과는 각자의 길을 가던 사이였고 특별히 좋지도 나쁘지도 않다라고 본인과의 관계를 밝히고 있어요. 그리고 이명박 대통령이 특별 사면에서 제외된 건 복수 혈전이다.
자, 그래서 정치 보복, 정치 사면이다, 이런 비판이 나오는 겁니다. 자, 그리고요, 지금 이제 박근혜 대통령이 전격적으로 사면됨에 따라서 과연 윤석열 선대위의 친박을 보강해야 되느냐, 이런 거에 대한 이제 이 전망, 이런 것들이 쭉 많이 보도가 되고 있는데요. 지금 전반적으로 이제 흐름을 보면 본격적으로 친박계 인사들의 보강 문제가 수면 밖으로까지 튀어나오지는 않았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 현대 선대위에는요, 친박보다는 친이가 많이 포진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권성동 종합지원총괄본부장, 그리고 임태희 종합삼부 본부장, 주호영 조직총괄본부장, 김기현 공동선대위원장, 박진 글로벌 비전 위원장, 윤한홍 당무지원본부장, 정태근 정무대응실장, 김은혜 국무단장, 이런 사람들이 전부 다 친이계로 분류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친박계는 권영세 총괄특보단장, 김재원 최고위원, 윤재옥 후보전략 자문위원장, 김진태 이재명 비리검증 특별위원장 정도로 비교적 인재 인력풀이 얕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현재 윤석열 후보의 지지율이 조금씩 빠지고 흔들리고 있는데, 이런 이 상황을 빨리 탈피하기 위해서는 박근혜 지지층에 손을 내밀 필요가 있고, 그 연장선상에서 친박 인사들의 보완이 필요한 것이 아니냐, 이런 이제 말하자면 문제점을 지적하는 그런 이 보도들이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중앙선대위에는 친박 인사들이 별로 없지만은 밑에 특히 TK 지역 이런 데서는 또 이 친박 인사들이 많이 있고, 특히 TK 지역에서의 박근혜 대통령의 영향력은 아직도 상당하다. 그렇기 때문에 말하자면 이제 이러한 박근혜 대통령의 지지 인사들의 그 다음에 세력 규모로 볼 때 일부 친박 성향의 인사들, 친박 인사들의 선대위 보강은 필요하지 않겠느냐, 이런 지금 추측 기사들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다음에는요, 지금 이제 이준석 대표가 갑자기 말이죠, 이수정, 지금 이제 공동선대위원장이잖아요. 이수정 위원장이 굉장히 뭐라고 그럴까요? 영입한 인사 중에서는 굉장히 책임감 있게 승리를 위해서 진지하게 고민을 하면서 활동을 잘 하고 있다, 이렇게 입장을 밝혔어요. 자, 갑자기 왜 그랬을까? 참 이건 우리가 생각을 많이 해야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수정 영입에 대해서는 철저히 반대를 반복적으로 한 바 있어요. 예, 반복적으로 한 바 있어요. 자, 그런데 갑자기 지금 칭찬하고 나왔어요. 뭐라고 칭찬하고 있느냐? 당에 영입된 인사들 중 가장 책임감 있게 승리를 위해 진지한 고민을 하고 있다. 홍보비디오 총괄본부장으로 마지막으로 한 판단이 이수정 교수님을 당의 다음 정책 정강정책 연설자로 고른 것이다. 짧은 기간이지만 주요 사안을 긴밀하게 상의 드려본 바에 의하면 당에 영입된 인사들 중 가장 책임감 있게 승리를 위해 진지한 고민을 하고 계신다. 선대위에서 제가 못하는 역할을 다 해주실 것이다.
예. 그리고 그 예로 말이죠. 이 대표가 공유한 기사는 24일 보도된 이데일리의 이수정 호의경영 논란 김건희 본인이 직접 사과해야 이런 기사를 공유하고 있고, 이 기사에서 이수정 위원장은요, 사과는 후보가 아니라 본인이 해야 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또 이수정 선대위원장은 나도 대학에 있지만은 원죄는 대학에 있다고 본다. 능력이 안 되는 사람을 대상으로 고위 전문가 과정을 만들어서 영업을 했고, 사람이라면 응당 가진 상승 욕구를 이용해 편법을 난무하게 만들었다. 이런 입장을 내놨어요. 그리고 조국 딸 조민 씨와 관련된 입시 비리와는 성격이 전혀 다른 문제다라고 선을 그으면서 자식을 위해 총장 직위를 스캔한 뒤 편집을 하고 잘라붙인 건 범죄의 영역이지만 자신의 커리어를 과장한 건 어리석음의 문제다. 네. <clears throat> 비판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요, 이수정 이 위원장을 이준석 대표가 이렇게 갑자기 띄우게 된 결정적 원인은 이번에 선대위를 뛰쳐나간 원인이 뭡니까? 이 김건희 씨의 여러 가지 비리 의혹들이 제기되는 것과 관련해서 어떻게 이거를 방해해야 할 것이냐. 방어하는데 선대위, 국민의힘 의원들이 별로 뛰지 않는다. 이게 윤석열 후보의 생각이다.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런데 이준석이는 그러한 입장에 반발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수정 위원장이 이준석과 비슷하게 당신 본인이 좀 사과 좀 해. 이렇게 지금 얘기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준석 대표가 볼 때는 굉장히 쓴소리를 충분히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이 점에서 이수정 발언과 그다음에 이준석 대표의 생각에 공통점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수정 위원장으로 영입할 때는 그렇게 반발을 하다가 이제는 아, 당신 최고야 이렇게 긍정평가하는 것이 아니냐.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이걸 보면 이준석 대표가 어제도 그랬잖아요. 내가 나가면 쭉 따라서 사퇴를 해야지 왜 사퇴 안 해? 이렇게 얘기한 바 있는데 사퇴 이후에 본인이 상당히 지금 외로운 것이 아니냐 하는 생각이 들어요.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이제는 <clears throat> 그 여당의 청년 대변인인 하헌기 선대위 부대변인요. 같은 연령대예요. 하헌기 선대위 부대변인은 33살, 이준석은 36살인데 이준석 대표의 최근 여러 가지 행태를 보면서 뭐라고 얘기하고 있느냐. 특히 윤핵관을 내치고 있지 않습니까? 사성 결단식 대결을 펼치고 있는데 이 문제에 관해서 인간적으로는 이해한다. 인간적으로는. <clears throat> 그러나 정당의 대표로서 방송에 나와서 윤 후보가 이준석이랑 같이 다니면 문제가 안 될 거다라는 식의 말을 하는 거. 이거는 이준석 대표 개인의 자의식이다. 그러면서요. 뭐라고 해야 될까요? 이렇게 자랑질하는 거. 이준석 이해는 되나 저러면 곤란하다. 그러면서 이준석 대표의 이런 거를 자랑질이라고 폄하하면서요. 이것은 자해하듯이 말하는 것이다. 그렇게 비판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는요.
이제는 이제 우리 윤석열 후보 관련 내용을 말씀드리겠는데, 이재명과 양자 토론, 이재명이 양자 토론이라고 계속 요청하잖아요. 근데 그동안의 경선 토론 때 보니까 별로 신통치 않더라. 경선하면 서로 싸움만 하고 이 정책 공약 이 부분에 대해서 제대로 토론이 안 된다. 그래서 별 필요가 없다. 이런 입장문을 내놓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하게 이렇게 이재명과 양자 토론을 할 필요가 없는 것 중에 하나가요. 이재명이는 말을 하도 바꾸니까 말을 만약에 토론에서 부정적인 내용, 또 이 본인이 밀린 내용, 그러면 금방 내 말을 또 바꿀 것 아니냐. 예, 이런 지금 입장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자면 토론 중에 불리하면 철회한다 했더니 진짜 철회할 줄 알더라. 이런 얘기를 할 것 아니냐 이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말을 수시로 바꾸는 말하자면 이재명과 무슨 토론한들 의미가 있겠느냐. 그래서 안 하겠다 이런 입장을 내놓고 있어요. 그 다음에는 이 김건희 씨의 뉴욕대 연수 문제를 가지고 여권에서 대대적으로 지금 나섰어요. 근데 이와 관련해서요, 이 헤럴드 경제 측에서 뉴욕대 NYU 스턴스쿨과 인터뷰를 통해서 밝혔는데, 당연히 이 뭐라고 얘기하느냐, 이거는 말하자면 기업체를 위한 유료 과정이다. 그리고 이 학력이나 학점은 인정되지 않는 거다. 이런 입장을 밝혔어요. 자, 그런데 김건희 씨나 또 우리 국민의힘에서 누가 이거를 뭐 학점으로 인정하고 학력으로 인정한다고 했습니까? 아니잖아요. 뭐냐? 그러면 여당이 문제 잡는 것은 이게 학력을 인정해주지 않는 건데 왜 서울대 입학 원서에 학력란에다가 이걸 써 넣느냐? 예, 그러니까 이 겸임교수죠. 겸임교수, 안양대하고 수원여대 겸임교수를 지원하면서 이력서에다가 왜 학력란에 NYU를 이 연수를 갖다 기재했느냐. 이러니까 이 가짜 이 이력서다 이렇게 밀어붙이고 있어요. 그런데 이거는 가짜 허위가 아니라 이 조금 오해의 소지가 있게 잘못 쓴 것이죠. 이걸 가지고서 지금 여권에서 계속 비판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 비판에 MBC가 지금 맨 앞에 나서서 떠들고 보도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오늘 MBC 제3노조가 아주 상당히 충격적인 입장문을 내놨습니다. 이런 MBC 보도 잘못됐다는 것이죠. 예, 한마디로 얘기하면. 그러면서 이 노조는요, 이 서울대 프로그램의 일환으로 다녀오든 하나투어를 통해 다녀오든 연수를 연수라고 해야지 그러면 강수나 철수라고 해야 하겠냐, 이렇게 반박 입장문을 내놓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서 이 김 씨의 이력서를 보면 서울대 연수 기간 중에 뉴욕에 다녀왔다는 건 그를 아는 유치원생도 다 이해하는 것이다. 뭐가 뒤바뀌어서 그렇게 기사를 쓴 것인지 도대체 알 수 없다. 그래서 MBC의 보도 잘못됐다라고 직격탄을 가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김 씨가 남편처럼 명문대를 나왔다면 그런 시시콜콜한 이력까지 쓰지도 않았겠지만 연수를 연수라고 한 게 잘못은 아니다. 서울대 프로그램의 일환으로 다녀오든 하나투어를 통해 다녀오든 연수를 연수라고 하지 강수나 철수라고 해야 하겠냐.
선동은 한 문장으로도 가능하지만 그것을 반박하려면 수십 장의 문서와 증거를 볼 시간이 필요하다. 그리고 준비를 마치고 반박하려고 할 때는 사람들은 이미 선동되어 있다라는 구절을 인용하고요. 그러면서 요즘 MBC 뉴스를 보면 대한민국의 다음 세대는 우리가 물려받은 자유와 번영을 누리지 못할 수도 있다는 암울한 생각마저 든다. 왜? MBC와 같은 사실을 왜곡하는 방송이 있기 때문에 그러한 두려움이 생긴다는 입장을 낸 겁니다. 그래서 이 MBC 노조가 오래간만에 제대로 입장을 좀 낸 것 같아요. 네. 자, 그래서요, 이 조금 전에 말씀을 드린 대로 이 헤럴드 경제에서 단독으로 뉴욕대 김건희 5일 연수 학력과 학점은 인정하지 않는 기업체 위탁 유조 과정이다. 뭐 맞는 얘기예요? 네, 맞는 얘기고 뭐. 그래서 이게 국민의힘에서는요, 이거는 김건희 씨의 이런 NYU 연수는 서울대 GLA 과정, 글로벌 리더 과정, 2기 과정을 다녔고 그 과정의 일환으로 해당 연수가 포함되어 있을 뿐이다. 그래서요, 이 김건희 씨가 많은 동기들과 함께 NYU 스턴의 연수 프로그램에 직접 참여해 수업을 들었고 NYU 스턴 명의의 수료증까지 받았고 따라서 허위 부분이 어디가 있느냐? 없다. 이런 입장문을 내놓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요, 이 김건희 씨 허위 경력 논란은 결국은 이제 수사로 넘어가게 되어 있어요. 왜냐하면 지난 23일 날 전국 교수노조하고요, 한국 비정규 교수노조, 그 다음에 전국 대학노조 이런 데서 이 경찰청에 사기 혐의로 고발을 했어요. 사기 혐의로. 그래서 수사로 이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 지금 처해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제는 이 조응천 의원이 김건희 씨는 그 엄마 찬스와 대표 찬스를 써가지고 서울대 EMBA의 입학 요건을 충족한 것이 아니냐, 이런 의문을 제기하고 있어요. 이 뭐냐면 이제 서울대 EMBA 입학 자격을 취득하기 위해서 하나는 상공회의소 회원사 임직원 자격을 갑자기 만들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회원사 가입을 했는데 2009년도에 9월에 가입을 했는데요. 문제는 뭐냐? 임의 회원으로 가입했는데 임의 회원 딱 한 번 2009년도 9월에 회비 1회 25만 원만 납부하고 그 이후로는 납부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활동 기록도 없다. 그러니까 이게 서울대 EMBA 입학 자격을 취득하기 위한 조치였다. 이렇게 비판하고 있고, 이게 바로 뭐냐? 이게 말하자면 대표인사 찬스라는 거예요. 왜 대표인사 찬스냐? 원래 이 코바나 컨텐츠는 회사 이름이 코바나 컨텐츠가 아니었고요. 2007년도 7월 달에 제3자 우이모 씨가 설립한 제임스 앤 데이빗 엔터테인먼트 코리아라는 회사에 있었는데, 나중에 이거를 엄마, 즉 김건희 씨의 모친이 이거를 인수한 뒤에 2009년도 9월에 코바나로 법인 명칭을 바꾸고 바로 같은 날 9월 2일 날 대표이사로 취임을 하고 어머니는 감사로 취임했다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서울대 MBA 과정을 입학하기 위한 조치였지 않았느냐. 왜냐하면 2009년도 8월에 말이죠. 서울대 경영전문대학원은 EMBA 과정 지원 요건으로 학사학위, 그 다음에 대한상의 회원사 임직원, 뭐 영어 성적, 5년 이상의 실무 경력을 제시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러니까 이제 8월 달에 그렇게 조건이 나온 걸 보고 9월에 갑자기 코마라를 만들어 가지고 대표이사에 취임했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게 이제 하나가 문제가 지금 말하자면 문제점을 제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이 결국은 이 대표 찬스고 엄마 찬스. 왜냐하면 이 회사를 인수한 것이 누구냐면 엄마가 인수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서울대 EMBA 과정을 들어가려고 2009년도에 코마라 대표가 되고 그 이후로는 딱 들어가고 나니까 이제 대표할 만한 일이 없잖아요. 그래서 2015년도에 마크로스코스전 이 처음으로 기획했는데 무려 6년 동안 아무것도 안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제대로 일할 수 있는 준비를 안 한 상태에서 서울대 EMBA 과정에만 들어가려고 대표이사로 등장시킨 것이 아니냐, 등장한 것이 아니냐, 이런 의혹을 또 제기하고 있어요. 아니, 이거는 뭐 당연한 거 아니겠어요? 내가 어떤 코스, 특히 이런 일종의 최고 경영자 과정 같은 거 있잖아요. 전부 다 그 과정에 들어가려고 보니까 이러이러한 조건이 있다. 그러면 그 조건에 맞는 말하자면 이런 이 경력을 쌓아야 되잖아요. 그리고 또 이 뭐라고 그럴까, 스펙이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걸 가지고 엄마 찬스, 아빠 찬스라고 이렇게 의혹을 제기하는 것은 지금 최고 경영자 과정에 들어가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다 그렇게 하고 있는 일반적 관행에 불과하다. 그래서 이거를 무슨 도덕적으로 아니면 뭐 문서를 위조하고 이런 것처럼 밀어붙이는 거, 이거는 잘못됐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것으로 오늘 심야 방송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편안히 주무십시오.